어서오세요. 은쌤책방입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꿈이 여러분, 이 영상 꼭 놓치지 마시고 보셨으면 합니다. 끝까지. 왜냐하면 이 영상이 저 같은 부동산 어린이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 영상을 찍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저와 운이 닿은 모든 분들 더 부자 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총 8장의 슬라이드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트리플 버블이라는 책을 준비했습니다. 이 책은 얼마 전에 독서 모임에서 발제를 했던 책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동산 어린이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준이 금리를 올린다고 하죠. 미국 주식으로 갈아타야 된다고요. 자, 그럼 부동산 시장은 어떨까요? 그 부동산 이야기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책은 초판이 작년입니다. 21년 2월 17일. 최악의 버블 붕괴는 거대한 기회의 탄생이다. 저자는 내년에 이 거대한 버블이 터질 것이다 라고 예견을 하고 있는데요. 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잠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2008년 서브프라임 사태 이후에 10년 동안에 거대한 버블이 형성이 됐습니다. 막대한 양적 완화 정책을 폈죠, 미국이. 그런데 이 10년 동안에 형성된 버블이 채 가라앉기도 전에 팬데믹이 터진 겁니다. 그래서 2021년 버블의 붕괴의 싹이 자라고 있는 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 심각한 부의 불균형이 이루어졌습니다. 누군가는 코인으로, 주식으로 어마어마한 자산을 쌓았죠. 누군가에겐 생계 유지도 어렵습니다. 국가 지원금을 받아서 근근히 생활했고, 그리고 일자리는 더 없어졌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힘든 시절을 살고 계신 거고요. 집단 면역이 형성이 되면 우리 경제가 활성화될 것이다. 네, 2022년은 경기 회복이 본격화되는 시기로 접어든다. 하지만 금리를 인상하게 되고 인플레이션이 생기게 된 거죠. 자, 2023년은 어떨까요? 트리플 버블의 암흑이 지배할 것이다. 네, 폭증하는 수요. 그동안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한 2년 동안 그냥 근데 갇혀 있었잖아요. 그동안 억누르고 있었던 수요가 폭발하는 거죠. 그리고 원자재 슈퍼사이클. 10년 만에 이 오는 원자재 슈퍼사이클과 이게 같이 합쳐져서 어마어마한 버블이 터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미국의 정책, 제롬 파월과 재닛 옐런 정책의 이 두 분의 조합이 아주 비둘기 정책의 끝판왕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까요? 지금까지 거시경제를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이제 부동산 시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부동산 시장은 대세 상승세인가 아니면 거대한 버블인가? 부동산 버블을 한번 진단해 볼 텐데요. 가계부채 비율을 보겠습니다. 2019년 우리나라 가계부채 비율은 190%를 넘어섰습니다. 140%를 넘으면 버블이라고 하니까 버블이죠. 네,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볼까요? 우리나라는 2020년 1분기 12.4%입니다. 12%에 달하면 버블 신호라고 하니까 여기서도 버블이 체크됩니다. 그럼 다음에 주택구입 부담지수를 보겠습니다. 주택구입 부담지수는 낮을수록 주택구입 부담이 완화되는 거죠. 높을수록 부담이 증가합니다. 2020년 3분기 144.5까지 급등을 했고요. 자, 급등했다는 것은 이것도 버블이죠. <laughs> 자, 마지막으로 PRI를 보겠습니다. PRI는 가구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인데요. 이 PRI가 10배라면, 10배라면 10년치 소득을 모아야 주택을 한 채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서울은 어떨까요? 24.58배. 네, 25년 정도를 내가 소득을 모아서 주택을 사야 된다, 이런 뜻이죠. 자, 이렇게 네 가지를 봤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부동산이 버블 쪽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는 부동산 버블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할까요? 두 가지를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합니다. 자, 첫째, 우리 정부는 지난 수십 년간 부동산 침체기가 되면 세제를 완화했고 활황기가 되면 세제를 강화하는 것을 반복해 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진보 정부가 보수 정부로 바뀌면 부동산 세제는 바뀌어 왔습니다. 각종 부동산 규제는 오히려 젊은이들의 영끌을 소환해냈고요. 부동산 버블을 초래해 왔습니다. 자, 버블은 언젠가는 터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럼 부동산 사야 될까요? 팔아야 될까요? 아니면 기다려야 할까요? 매수자가 몰려들 때가 팔 때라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뉴스를 보자. 버블 이야기가 나오면 매도 준비 운동에 들어가야 한다. 금리 인상이 시작되면 매도 시기다. 정부가 유동성을 걷어들이기 때문에 매수할 돈줄도 말라간다. 앞으로 수년간은 매도 대응이다. 매수 관점은 절대 아니다.
현재 부동산 가격에서 얼마간 더 오를 수는 있겠지만 이후로 붕괴폭이 훨씬 더 클 것이기 때문에 매수 관점은 자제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끌에서 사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추이를 기다려보고 우선 가장 먼저 대선이 끝나길 기다려봐야겠죠. 자, 그리고 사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현금도 자산입니다. 지금은 현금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주가가 쭉쭉 빠져서 그 어마어마한 돈들이 어디로 갈까요? 미국 시장으로 갔을까요? 하지만 미국 주식이 오르는 폭을 보면 우리나라에서 빠진 돈이 다 글로 가진 않는 것 같아요. 누군가는 그 어마어마한 돈을 현금화해서 차곡차곡 내 계좌에 쌓아놓고 기회를 노리고 있겠죠. 기회가 딱 포착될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은 이렇고요. 그럼 미래 장기적인 전망은 어떨까요? 몇십 년 후의 장기 전망을 이 책에서는 이야기하는데요. 그래도 한번 살펴볼까요? 최악의 버블 붕괴 그리고 기회, 부동산 시장 장기 전망 보겠습니다. 현명하게 준비하고 대처하는 사람은 붕괴를 피해간다. 시장의 흐름에 정확하게 올라타는 사람은 붕괴를 피할 수 있을 뿐더러 그 다음에 펼쳐질 새로운 장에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다. 우리도 한 단계 도약해야 합니다. 2028년을 기점으로 방의 총 수요 총량이 감소 국면으로 진입할 것이다 라고 예견을 하고 있는데요. 주택의 수는 2047년까지는 수요가 계속 증가할 것이므로 신규 주택 공급은 계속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공동주택 계속 짓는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따라서 2047년까지는 인구 구조에 의한 부동산 디플레이션은 없을 것이다. 2050년 이후에 어느 시점부터 공가주택이 문제가 될 소지가 크다. 일본 같은 폭락을 경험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훨씬 장기에 걸쳐서 디플레이션 국면이 진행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장기 전망을 간단히 살펴봤고요. 그럼 향후 우리가 선호하게 될 주거의 형태는 어떤 게 될까요? 요즘 만혼, 비혼 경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핵가족화, 1인 1가구, 1가구 1자녀, 네, 특히 1, 2인 가구가 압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2020년 1에서 3인 가구가 차지하는 비중이 전체 79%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이런 경향은 시간이 갈수록 더 심화될 거고요. 2047년 우리 가구의 모습은 1인 가구가 37%, 2인 가구가 35%로 총 72%를 차지하게 된다고 합니다.
3인 가구까지 포함하게 되면 92%에 달하고요. 그래서 무조건 중소형 아파트가 대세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20평형대가 가장 많이 선호하는 평형대가 될 것이며 방 개수는 줄더라도 좀 더 넓고 여유 있는 방과 거실이 새로운 주거 형태가 될 것이다. 그리고 도심형 아파트가 최선의 대안이다 라고 작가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소득의 불균형, 부의 불균형은 더 심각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지금 말한 중소형 아파트가 대세다. 이거는 부동산 여러 개를 가지고 계시면서 부동산 투자에 진심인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살 집을 이렇게 중소형 아파트로 만족하지진 않으실 거예요. 좀 더 큰 아파트에 살고 싶고 새 아파트에 살고 싶고. <laughs> 지금까지 부동산 시장을 간단하게 점검을 해봤습니다. 버블은 터질 수밖에 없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버블 후 우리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과거를 돌이켜 보겠습니다. 1630년 네덜란드에서 튤립 버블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 속에서 최초의 버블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사 이래 최초, 최대의 공황을 불러왔을 정도로 대단한 버블이었고, 하지만 네덜란드는 이 버블을 지나고 오면서 육종학은 한 단계 발전할 수 있었고요. 지금까지도 세계 최고의 원예 국가로 군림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살펴볼까요? 1990년대 말 닷컴 버블이 있었는데요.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버블 붕괴로 인해서 피해를 받습니다. 새롬 기술의 주가 폭등 신화는 아직도 깨지지 않고 있는데요. 결국 새롬 기술은 도산과 상장 폐지의 운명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그 버블이 지금 우리나라의 4차 산업의 기틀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2023년 버블 붕괴가 가져올 미래는 어떨까요? 버블 붕괴는 항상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져온다. 승자와 패자. 우리는 승자가 되어야겠습니다. 버블 붕괴는 항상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져온다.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봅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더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럼 안녕.